치워주세요. 이 강아지를 치워주라고요. 내 베티를 놀라게 하지 마. 조용, 조용히 해. 이리 가자. 안 되겠어. 네 강아지가 내 귀여운 고양이 베티에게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표시판을 세워둬야겠어. 예쁜 내 고양이 너무 부드러워. 네 집이 너무 단순해 보이는 것 같아. 하지만 네 주인이 뭘 해야 하는지 이미 알고 있지. 먼저 집을 모두 분홍색으로 페인트를 칠하고. 우리 여자애들은 모두 분홍색을 좋아하잖아. 정말 예쁘다. <laughs> 와우, 이 집이 커다란 분홍색 마시멜로를 생각나게 해. 베티가 분명히 좋아할 거야. 하지만 그래도 뭔가 부족한데? 맞아. 이 집이 고양이 베티의 집이라는 걸 알려야겠어. 그러니 너의 귀여운 발자국을 남겨야겠다. 온 집에. 이건 정말 멋져 보인다. 너무 귀여워. 마음에 들어? 너의 울음소리가 너무 최고야. 하지만 뭔가 더 필요해. 맞아. 지붕에 대한 것을 잊고 있었어. 종이로 만든 물고기가 아주 잘 어울릴 것 같네. 내 베티는 아침, 점심, 그리고 저녁으로 생선 먹는 걸 좋아하지. 지붕을 모두 생선으로 덮으면 믿기지 않게 아주 인상적일 거야. 기대해. 어때, 보비? 네 집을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새롭게 할 준비가 됐어. 마침 나에게 아주 멋진 생각이 났다고. 먼저 벽에 페인트 칠을 하자. 페인트는 있고 붓은? 에이, 붓이 어디 있지? 보비, 고마워. 지금부터 집에 햇빛처럼 밝은 노란색으로 칠해줄 거야. 언제나 편안하고 따뜻하고 좋은 느낌이 나도록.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과는 달라. 이제 지붕을 뭔가 재미있게 칠해줘야 해. 우리 할머니에게 달마시안이 있었던 것이 기억나. 달마시안은 하얀 몸에 온통 검정색 점이 있었어. 이런 그림을 반복해서 그리고 싶어. 멋질 거야. 나쁘지 않게 그려지고 있어. 보비, 마음에 들어? 오, 사다리에 뛰어오르지 마. 내가 넘어질 수 있어, 보비. 안 돼. 오, 넘어진다. 아, 아프다. 오, 보비, 내가 어떻게 나에게 화를 내겠어. 하지만 머리가 조금 어지럽네. 오, 내 머리 위에 뼈가 날아다니고 있어. 이건 아주 좋은 생각이야. 네가 좋아하는 뼈 그림을 집에 모두 붙이는 거야. 집이 아주 멋지고 맛있어 보일 거야. 지금 어서 가서 가장 필요한 것을 가지고 와야지. 공이 들어있는 바구니야. 보비는 공을 가지고 노는 걸 좋아하지. 항상 보비가 물을 마실 수 있는 분수도 필요하지. 그리고 집에 들어오기 전에 발을 닦을 수 있는 카페트도 필요해.
이렇게. 이제 다 한 것 같은데. 이 막대기가 필요할 것 같다. 내 보비가 장애물 넘기를 아주 좋아하지. 그래서 보비에게 장애물을 여러 가지 만들어줄 거야. 재미있고 즐겁게 놀 수 있도록 말이야. 여기에 콘을 이용해서 라인을 만들어 놓으면 좋겠네. 제발 망가뜨리지 마. 아주 좋아. 잡았어. 이제 이걸 모두 여기에 세워둬야지. 하나, 둘, 셋. 오, 여러분 이걸 못 봤어요? 보비, 이제 네가 준비를 해야 해. 준비됐어? 그럼 시작한다. 시작! 우와, 정말 빨리 이걸 통과하네. 벌써 터널을 통과한 거야? 이 콘은 어때? 우와, 벌써 여기까지 왔어? 귀염둥이, 시간이 얼마나 걸린 거야? 겨우 10초야. 정말 잘했어. 네가 가장 빠른 강아지야. 훌륭해. 뭐가 그렇게 즐거워? 개가 100m 달리기를 했다고 생각해봐. 내 고양이도 뭔가 즐길 거리를 생각해내야 해. 하지만, 맞아. 이건 고양이가 좋아하는 게임이야. 베티, 넌 기타를 좋아해? 마음에 들어? 네가 어린 고양이였을 때 이걸 가지고 아주 잘 놀았어. 그런데 지금은? 아주 좋아. 하지만 너의 날카로운 발톱을 위한 걸 만들어야 해. 아주 좋아. 하지만 내가 뭔가 잊은 것 같아. 맞아. 발을 닦을 카페트. 내 고양이는 더러운 발로 집에 들어가지 않을 거야. 지금 내가 직접 만든 장난감을 보여줄게. 이건 내 고양이를 위한 거야. 이 상자 안으로 다니고 나오고 할 거야. 여기 좋아하는 장난감이 하나 더 생겼어. 여기에 세워두고. 그리고 또 뭐가? 에이, 이건 또 뭐였지? 나에게 침이 잔뜩 묻은 공이 날아온 거야? 정말 지저분해. 이런. 안 돼. 으아, 살려줘. 엄마야. 그래, 네 공을 가져가. 휴, 정말 개는 무서워. 안녕, 친구야. 공을 가져온 거야. 정말 잘했어. 내가 널 쓰다듬어 줄게. 오, 저기는 뭐지? 보비, 옆집의 고양이 아줌마 웬디에게 뛰어든 건 아니지? 더 이상 네 강아지를 우리 마당으로 들어오게 하지 마. 나와 베티는 집에 들어갈 거야. 네 강아지가 또 우리를 공격하기 전에. 이건 모든 사람이 이 집이 베티의 집이라는 걸 알게 하기 위한 거야. 집안이 너무 재미없어. 여기 뭔가 귀엽고 편안하게 할 것들이 필요한 것 같아. 예를 들면 벽에는 내 분홍색 카페트를 거는 거야. 여기에 분홍색 부드러운 털이 아주 잘 어울려 보일 거야. 좋았어. 이게 무슨 소리였지? 누가 지붕을 두드리는 거야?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에이, 뭐야? 저리 가. 개를 치워주세요. 난 개가 너무 무서워. 알려주세요. 누가 개를 치워줄래요? 보비, 그 사람에게 떨어져. 그 사람이 너에게 아무 짓도 안 했잖아. 바지는 미안합니다. 내려오세요. 내려와요. 여기 당신 바지 조각 어떻게 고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건 이제 필요 없어. 개는 목줄을 하세요. 아, 그런데 당신이 제이미? 그럼 이 택배를 받으세요.
우와, 좋았어. 나에게 뭐가 왔지? 지금 열어보자. 나에게 뭘 보냈지? 오, 이건 새로운 전등이네. 마침 이 집에 더 큰 전등이 필요했는데 말이야. 하지만 이건 보비를 위한 집이니까 전등도 강아지 모양으로 만들어야지. 하하, 그래, 전등이 아주 좋아. 저기 뭐가 또 있지? 오, 퍼즐 카페츠야? 바닥은 부드럽고 모자이크를 생각나게 하네. 여기에는 쿠션을 놓아주고. 보비, 어서 이리 와봐. 어때? 여기가 네 자리야. 내가 너에게 담요를 덮어줄게. 너의 첫 번째 올림픽 메달을 벗어도 돼. 여기 다른 네 트로피들 바로 옆에 보이는 곳에 걸어둘게. 넌 세상에서 나에게 가장 좋은 강아지야. 난 네가 너무 사랑스러워. 뭐? 여기도 방을 새롭게 꾸미기로 한 거야? 하지만 이건 너무 안타까워 보이네. 방을 어떻게 멋지게 꾸밀 수 있는지 내가 보여줄게. 하지만 고양이를 위한 방이야. 여기에는 나랑 같이 찍은 베티의 사진을 걸 거야. 여기에는 영화를 볼 수 있는 화면을, 부드러운 의자, 빛을 더해줄 밝은 장식도 잊으면 안 돼. 아주 좋아. 이제 프로젝트가 작동하는지 확인해보자. 우와, 작동하네. 잠깐 눈이 어두워진 것 같아. 좋아. 잊고 지금부터 내 고양이 베티와 멋진 저녁 시간을 보내야지. 좋아하는 영화를 보면서. 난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걸 너무 좋아해. 너도 너무 좋아하는 것을 알겠어. 보비, 이것 봐. 우리의 추억이야. 하하, 재밌네. 너랑 같이 이렇게 멋진 서재에서 함께 앉아있어서 너무 좋아. 오, 이것 봐. 난 너무 웃겨서 배가 터질 것 같아. 베티가 어디 갔지? 내 고양이 베티를 본 사람 없어? 어디 있는 거야? 베티. 사랑하는 베티. 내 말이 틀리면 울어봐. 나야, 웬디. 내 사랑스러운 고양이가 없어졌어. 고양이가 도망갔다고. 난 나쁜 주인이야. 제이미, 내 고양이 찾는 걸 도와줘, 제발. 나도 베티를 못 봤어. 보비가 봤나? 냄새를 맡아봐, 친구야. 흔적을 찾았어? 찾았다고? 오, 달린다. 지금 보비가 베티를 찾을 거야. 벌써 찾았어. 우와, 쓰레기통에 뭔가를 잊어버린 건가? 여기 있어? 베티, 네 주인을 찾고 있어. 웬디, 여기 네 고양이가 있어. 우와, 웬디가 돌아왔어. 고마워, 제이미. 그리고 보비. 넌 세상에서 가장 착한 아이야, 보비. 이 표시를 없애는 것이 좋겠어. 어디든지 다녀도 좋아. 잘 지내보자. 물론이지. 너 정말 멋지구나. 난 처음부터 잘 지내고 싶었어. 괜찮아. 모든 게 한 번에 되는 건 아니야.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잘 지내고 있어. 아주 좋아. 정말 귀여워. 전혀 다른 아이들이지만 잘 어울려.
동생, 나한테 그만 화내. 네가 꿈꾸던 집을 그렸어. 만약에 원하면 너를 위해서 집을 만들어줄게. 아주 좋아. 나에게 골판지와 풀이 필요해. 지금 모두 붙이고 붙여서 하나로 연결하면 귀여운 집이 만들어지지. 해볼게. 이 안에 내 작은 동생 제시가 살 수 있을 거야. 너를 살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이 여기에 다 있어. 됐어, 제시. 잘 만들어지고 있어. 기대하라고. 내가 너를 위해 집을 만들었어. 어서 봐봐. 좋아. 네가 뭘 만들었는지 살펴볼게. 여기 아무것도 없고 너무 심심해. 여기 색을 칠해야겠어. 여기 어딘가에 분홍색 커다란 물감통이 있었는데. 잭, 네가 내 집을 분홍색으로 칠해줘야겠어. 그래, 좋아, 동생. 지금 다 칠해줄게. 이건 내가 잘 할 수 있어. 분홍색만 칠하는 것이 아니라 빨간색과 파란색도 칠해줄게. 여기가 너에게 아주 편안했으면 좋겠어. 잭이 일을 끝냈어. 확인해봐, 제시. 와, 여기 정말 멋지다. 잭, 완벽한 집을 만들었어. 아주 마음에 들어. 벽이 정말 예쁜 파란색이야. 그래, 네가 마음에 들어서 나도 기뻐. 아주 열심히 했지. 멋지지? 엄마, 잭, 어디서 페인트가 떨어진 거야? 네가 나에게 페인트를 흘렸어. 너 제정신이야? 엄마에게 모두 말할 거야.
Oops.
안 돼. 엄마한테 말하지 마. 내가 다 해결해 줄게. 잭, 잭, 이 거인에게 소리가 들리지 않아? 나에게 침대를 만들어줄 수 있어? 내가 어디서 자라는 거야? 침대? 생각해보자. 오, 맞아. 생각났어. 분홍색 골반지와 풀을 이용해서 침대를 만들 수 있겠어. 지금 필요한 부품들을 모두 붙여야지. 동생이 내 생각에 깜짝 놀랄 거야. 자, 여기 침대. 어때? 완성이야. 뭐? 안 돼, 잭! 아래를 잘 봐. 내 위에 침대를 놓고 있어. 어서 도망가야겠어. 분명히 나를 못 봤을 거야. 휴, 지나갔네. 잭, 내가 아직 여기 있다는 걸 잊지 마. 그리고 아직 작다는 것도. 그래, 그래. 너에게 베개와 이불이 필요하다는 걸 생각하고 있었어. 이 노란색 티슈를 이용하면 아주 멋진 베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모두 붙이고 붙인 다음에 뭔가 부드러운 것을 집어넣으면 이걸 베고 아주 좋은 꿈을 꾸면서 잠을 잘 수 있을 거야. 아니야, 잭. 베개로 나를 맞출 뻔했어. 이제 이불을 만들어야겠어. 이 조각이면 충분할 것 같아. 그래, 나를 덮고 있어. 잭, 왜 모든 걸 나에게 던지는 거야? 지금 침대를 깔끔하게 정리해야겠어. 또 이런 일이 일어나면 곤란할 줄 알아? 이 하늘색 골판지로는 동생을 위한 멋진 옷장을 만들 수 있겠어. 나에게 필요한 것은 직사각형 모양의 조각 몇 개만 있으면 되지. 서로서로 풀을 붙여주면 멋진 옷장이 만들어져. 여기에 동생의 옷이 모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제시, 내가 널 위해 옷장을 만들고 있다고. 완성이야. 봐봐. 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고마워. 그런데 이걸 왜 이렇게 세웠지? 이제 이걸 옮겨야 하는데. 이건 너무 무거워. 옷장이 전혀 움직이질 않고 있어. 휴, 피곤해. 동생아, 바로 말했으면 내가 도와줬을 텐데. 네 옷장을 여기에 세워둘게. 너에게 줄 건 몇 가지 더 만들었어. 전등과 작은 선반이야. 너에게 분명히 필요할 거야. 작은 선반은 침대 옆에 세워두고 그 위에 전등을 올릴게. 이건 아주 쉬운 일이었어. 와, 아주 멋진 방이 생겼어. 너무 멋지다. 내 평범한 방보다 훨씬 더 멋져. 이렇게 힘든 하루를 보내고 나서 이제 조금 쉬고 싶네. 조금 자야겠어. 피곤해. 제시가 잠들었네. 나도 좀 자고 싶어. 이렇게 좋은 침대에서 너무 잘 잤다. 이제 일어나서 어떻게 내 원래 사이즈로 돌아갈지 생각해 봐야겠어. 이런 뱃속에서 이런 소리가 나는데 어떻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 잭, 난 배가 고파. 내 말이 전혀 들리지 않아? 잭, 일어나. 좋아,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잭에게 이쑤시개를 던져야지. 그럼 내 소리를 들을지도 몰라. 오, 거인이 깨어났어. 잭, 난 배가 고파. 내 뱃속에서 나는 소리를 듣고도 깨어나지 않는단 말이야? 나에게 먹을 것을 좀 가져다 줘. 이건 너무 쉬워. 내가 지금 부엌을 만들어줄게. 그럼 네가 직접 음식을 만들 수가 있어. 골판지를 이용해서 선반을 몇 개 만들어주기만 하면 돼. 이제 골판지에 색을 칠하고 손잡이 모양의 부품을 몇 개 붙여주면 돼. 됐어. 집안에 부엌을 집어넣자. 이제 벽 위에도 내가 제시를 위해서 만든 이 선반을 달아주면 돼. 여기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여기에 작은 의자와 크지 않은 식탁, 그리고 프라이팬을 놓아주면 돼. 뭐야? 나를 위해서 부엌을 만든 거야? 정말 멋지다. 평생 여기에 남고 싶어. 난 뭘 먹지? 나에게 생각이 있어. 나에게 옥수수가 있어. 하지만 너에게 옥수수 알맹이 하나면 충분할 거야. 자, 제시, 옥수수 하나를 받아. 고마워, 잭. 지금 뭔가 맛있는 것을 만들 거야. 옥수수 알맹이를 프라이팬에 올려두고 오븐 위에서 익혀줘야지. 오, 옥수수 알맹이가 정말 무거워. 이렇게 무거운지 몰랐어. 온도를 최대한으로 올려주고 조금 기다려보자. 옥수수 정말 맛있네. 동생은 뭐라고 있지? 우와, 아주 잘하고 있어. 곧 있으면 내 팝콘이 만들어져. 자, 어서 더 잘 익어야 해. 만세, 팝콘이 만들어졌어. 이제 가장 어려운 과제야. 이걸 방까지 깨뜨리지 않고 가지고 가는 건데 버틸 수가 없어. 오, 아프겠다. 괜찮아. 제시야, 일어날 수 있을 거야. 난 옥수수를 다 먹어야겠다. 이 집에서 뭐라고 있지? 여긴 너무 심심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잭, 잭, 오빠, 나를 도와줘. 나에게 텔레비전을 만들어줄 수 있지? 집안에서 할 일이 없으니까 너무 심심해. 어서 만들어줘.
당연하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모두 준비했어. 역시 골판지가 필요해. 지금 겉모양을 그리고 모두 모양대로 잘라주는 거야. 아주 좋아. 이제 가장 쉬운 작업이야. 이걸 모두 조심해서 붙여주는 거지. 잘 잘라서 예쁘게 붙여야 해. 모양대로 색깔 있는 천을 잘라주고 이것이면 분명히 충분할 것 같아. 이제 골판지를 붙여주고 우와, 아주 멋지게 만들어졌어. 동생이 깜짝 놀랄 거라고. 골판지가 보이지 않도록 천을 모두 잘 붙여줘야 하는데 천을 잘 잘라서 모양대로 붙일 거야. 내 솜씨가 괜찮은 것 같은데? 머릿속으로 다 디자인해뒀다고. 완성이야. 이제 잘 말아서 다리를 붙여주고 짜잔! 소파가 만들어졌어. 위에 등받이를 만들어서 붙여주고 이제 골판지를 이용해서 책꽂이를 만들어줘야지. 여기에 화분을 올려주고 그 위에 핸드폰을 올려주는 거야. 그리고 물론 소파도 놓고 다 만들어졌어. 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난 마음에 들어. 모두 아주 멋져 보여. 평생 여기에 살고 싶어. 고마워, 잭. 넌 정말 최고야. 이렇게 편안한 소파가 있는 거실을 만들어줬어. 그리고 여기에 핸드폰 TV도 있고 오늘 밤엔 뭘 보지? 이건 아니야. 이것도. 오, 멀티도 좋았어. 멀티도 영상 너무 좋아. 나도 그 채널을 구독해. 좋아요도 누르고 알람 설정도 했어. 아하, 정말 재밌는 영상이야.